안녕하십니까. OpenNMT를 활용한 한글 존댓말 변환기의 구현 논문 발표자 정준녕입니다. 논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딥러닝 기술의 발달로 인공신경망 기반 기계 번역의 성능이 기존 기법들보다 우수해졌고, 현재 대부분 번역 모델에서 인공신경망 기반 기계 번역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연구에서 반말 표현의 한국어 문장을 존댓말 표현의 한국어 문장으로 변환하는 데이터를 구축하였고, 오픈소스로 공개된 OpenNMT를 활용하여 번역 모델을 제안합니다. 다른 언어로의 번역이 아닌 같은 언어를 공손한 표현으로 번역하는 특수한 상황에서 엘에스티엠, Transformer 모델과 띄어쓰기, matcap, 비피이, sentence piece를 조합한 전처리 방법에 따른 BLEU 점수를 고찰합니다. 현재 국내에서 대표적으로 서비스되고 있는 번역기는 네이버의 파파고와 카카오의 카카오아이 번역이 있습니다. 두 번역기 모두 입력과 출력을 같은 언어로 설정할 수 없고 한국어의 반말 표현을 존대 표현으로 변환하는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 실험이 한국어 존대 표현으로 변환하는 번역기 개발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존대 표현으로 더 정확한 번역이 가능해진다면 커뮤니티의 댓글처럼 반말로 작성된 글들을 존대 표현으로 변환하는 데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데이터는 디씨인사이드라는 커뮤니티의 리그 오브 레전드 게시판에서 약 사백만 개를 크롤링하여 그중 만 개를 선별한 후 욕설을 제거하고 높임말로 변환한 약 만 개의 데이터 쌍과 에이아이 허브 데이터 중 높임말은 반말로, 반말은 높임말로 변환한 약 만 개의 데이터 쌍으로 총 이만여 개를 구축하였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높임말 번역 표현으로 격식체와 비격식체가 혼용되도록 구축하였습니다. 변환이 필요없는 존대 표현으로 작성된 문장의 입력은 변환되지 않고 출력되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변환되지 않는 측면에서 도움을 줄 것 같아 변환되지 않는 데이터도 일부 포함하였습니다. 이렇게 구축한 데이터를 사용하여 OpenNMT를 통해 엘에스티엠과 Transformer 두 모델을 가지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옵션은 Attention is all you need 논문을 참고한 base 옵션과 오픈소스로 공개된 OpenNMT의 옵션을 사용하였습니다.
전처리로는 띄어쓰기, 비피, matcap, SentencePiece 네 개를 조합하여 총 여섯 개의 전처리 방법으로 실험하였습니다. 엘에스티엠은 띄어쓰기를 적용하여 실험한 결과가 Transformer의 띄어쓰기를 적용한 결과에 비해 결과가 너무 좋지 못하여 추가적인 실험을 진행하지는 않았습니다. 실험 결과 OpenNMT 옵션을 사용했을 때가 base 옵션을 사용했을 때보다 BLEU 점수가 높았고, 앞서 말한 전처리 조합들을 사용하여 실험한 결과 SentencePiece와 matcap을 함께 사용했을 때 BLEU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테이블 이의 cross validation은 번역된 결과가 적절하게 번역되었는지 직접 검증한 결과입니다. 한글의 공손한 표현 방, 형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므로 타겟 데이터와의 비교를 통해 적절한 문장으로 생성되었는지 여부 판단이 BLEU 점수만으로 정확하기는 힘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뭐뭐 했어요와 뭐뭐 했습니다 모두 공손한 표현이지만 타겟 데이터와 비교하기 때문에 다르게 표현된다면 정확도가 낮아지는 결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역 결과에 대한 평가로서 무작위로 십 퍼센트 수의 문장을 선택하여 good과 bad의 비율로 나타냈습니다. 또한 사람마다 번역 결과의 품질 기준이 다를 것이라 생각하여 추출한 문장을 네 명의 결과로 종합하여 비율을 생산했습니다. BLEU 점수가 가장 높은 모델의 결과와 상대적으로 점수가 낮은 모델들을 비교했을 때 BLEU 점수가 높은 모델의 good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BLEU 점수에 비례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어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모델에 대해 BLEU 점수를 통한 정확도 측정 방법이 적절한 검증 방법이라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신뢰도 있는 검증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격식체인 뭐뭐입니다와 비격식체인 뭐뭐에요가 혼용된 데이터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실험 결과로 격식체, 비격식체로 혼용되어 출력되었고, 이로 인해 우수한 번역란에 있는 문장들처럼 수작업으로 만든 문장보다 더 자연스러웠던 번역 결과도 있으나 격식체 또는 비격식체로 통일된 데이터를 사용하여 학습할 경우 전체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줄 것이라 예상됩니다. 보시다시피 어느, 어느 정도 형식이 갖춰진 문장은 대부분 자연스럽게 잘 변환되었습니다. 하지만 나는을 저는으로 변환하는 데이터가 많아 사랑니 나는 거 아프다 라는 문장을 사랑니 저는 거 아프네요 라고 변환한 결과도 있었고, 어디로 가면 공원 지도를 무료로 받을 수 있나 라는 문장을 어디로 가시면 공원 지도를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라고 잘못 변환한 결과도 있었습니다.
본 논문에서 직접 구축한 데이터를 사용해 한국어 반말 표현을 존대 표현으로 변환하는 모델을 구현하였고, matcap, SentencePiece 전처리 조합과 OpenNMT 옵션을 통해 육십육 점 오삼의 BLEU 점수를 기록하였습니다. 실험 결과를 통해 한국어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모델에 대해 BLEU 측정이 성능 지표가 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향후 연구에서는 더 다양한 데이터를 구축하여 성능을 향상시키고 문맥에 따라 변환이 필요한 부분만 변환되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OpenNMT를 활용한 한글 존댓말 변환기의 구현 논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발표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